백삼십이 쪽에 십팔 번 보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에프 도트 에프에 이를 넣었을 때랑 사를 넣었을 때 같은 값이 나온다고 했습니다. 어, 우리가 우선 나와 있는 식을 계산해 볼 거예요. 그냥 어, 그럼 에프이랑 에프사 같단 얘긴가? 이렇게 끝나면 참 좋을 텐데 아마 문제가 그렇게 쉽지 않을 겁니다. 한번 해보시면 돼요. 에프이는 사 빼기 사 더하기 에이라서 에이고요. 에프사는 십육 빼기 팔 더하기 에이라서 에이 플러스 팔이에요. 근데 둘이 같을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아, 여기서 끝나진 않고 한 번 더 해야겠구나. 그러면은 얘는 에프에이가 되는 거고요. 얘는 에프에이 플러스 팔이 되는 겁니다. 여기다 넣어보시면 에프에이는 그냥 뭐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에이니까 마이너스 에이. 여기다 에이 플러스 팔을 한 번에 넣어서 하셔도 되지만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놓고 대입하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어요. 그냥 제곱해서 막 계산하는 것보다 표준형으로 바꾸시면 이렇게 되잖아요. 여기다가 a 플러스 팔을 넣어볼게요. 그럼 얘는 a 플러스 칠의 제곱에다가 a 빼기 일을 더하는 거예요. 그래서 a제곱 십오 에이 사십팔 이렇게 됩니다. 얘랑 얘랑 같다는 얘기죠. A제곱 날아가고 그럼 십육 에이가 마이너스 사십팔이니까 에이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에이값 구했으니 이제 에프육 그냥 계산해 주시면 돼요. 에프육은 여기다 넣어볼까요? 여기다 넣으시면 이십오에다가 빼기 사. 따라서 답이 이십일입니다.